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저는 지금 가지를 심으려고 하는데요. 이 가지가 정말 작년에는 아주 나무처럼 잘 자랐거든요. 자, 올해도 이렇게 잘 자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구멍을 이렇게 뚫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물을, 지금 이거는 거름이랑 같이 넣은 거거든요. 거름물인데요. 자, 이렇게 넣고서 지금 여기에 물이 이만큼 되었잖아요. 그러면 얘를 포트에서 뽑았어요. 뽑아 가지고 이렇게 흔들어 주는 거예요. 이 물 속에서 흔들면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되겠죠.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발이 이제 나오잖아요. 이 발이 나온 상태에서 그냥 지흙을 이렇게 덮어주는 건데요. 저는 이렇게 심었는데 제가 심는 방식이 옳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을 벌려서 여기 사이에 넣어서 이렇게 눌러주기만 하면, 이렇게 살짝 눌러주면은 지가 자연적으로 이렇게 앉혀져요. 앉혀지고 난 뒤에 이렇게 북주기를 할 거거든요. 지금 물을 갖다가 잔뜩 줬기 때문에 지금 오후에 또 비 소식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만 하겠습니다. 이렇게만 넣을게요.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팍 이제 눌러서 이거를 이렇게 빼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어떤 식으로 하느냐면, 아주 제가 심는 방법이 너무 쉬워서 아이고 저렇게 심으면 안 될 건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. 제가 작년에 또 재작년에 또 계속 이렇게 심어 왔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물이랑 해서 넣은 곳에다가 지금 얘를 뺐어요. 자, 이렇게 흔들어 주면 얘가 어떻게 될까요? 이렇게 되겠죠. 이렇게 된